날이 갈수록 치솟는 유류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바로 거기에 맞는 대책, 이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가성비 좋은 엘피아이 차량 보러 가시죠.
네, 중형 세단입니다.
I'm overheated, can hardly sleep at nigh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네, 강부장입니다.
중고차 살 땐 꼭 전화주세요.
네, 가성비 중고차는 찬스카에서 대표 번호는 이쪽으로, 저희는 역시 찬스카 이상민 팀장이고요.
강부장입니다.
네, 서로 이름이 바뀌었죠?
그렇죠?
네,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나날이 오르고 있는 유류비, 아, 거기에 대안이라고 여겨지는 바로 엘피아이 중형 세단을 가져왔습니다.
거기에 가성비까지 넘치는 차량이죠.
그렇죠.
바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입니다.
네, 에스엠 파이브의 마지막 버전이라고 어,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그렇죠?
상당히 가성비도 높고 관리 상태는 물론 운전하기도 상당히 편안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차량은 도넛형 가스통까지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넓다는 거죠. 일반 가솔린 대비해서 동일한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성비의 대표주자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이천십육 년식 노바 에스엠 파이브 엘피아이 모델이고요. 어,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관리 상태를 한번 봐야겠죠?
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에스엠 파이브 노바, 어, 저희가 많이 판매를 했었죠. 어, 누구나 다 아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전면 그릴 전부 다, 다 하이 글로시와 크롬으로 이렇게 형성화되어 있고요. 라이트 또한 상당히 커다랗게 블랙 베젤 라이트를 채용해 놨습니다. 이 차량은 데이라이트가 이쪽 하단에 위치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본넷 상태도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볼 수가 있습니다. 관리가 편한 실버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 자동으로 세차가 되죠.
그렇죠. 자, 전면 유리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아, 그렇다면 이쪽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말끔한 상태 볼 수가 있고요. 어, 요건 별도로 해놓으신 것 같네요.
번쩍번쩍합니다.
<laughs> 그렇죠. 자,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존재하고요. 앞 타이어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도어 라인도 한번 볼까요? 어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도어 기둥 라인도 말끔합니다. 어, 이분은 크롬을 상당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크롬으로 된 선 바이저, 선루프보다 더 유용한 아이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어, 휠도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뒷타이어는 어우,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역시 에스엠 파이브는 뒷 디자인이죠. 상당히 완성도 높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안전성에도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 범퍼 라인 상당히 여유롭게 잡아놓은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라이트도 상단에 살짝 위로 올려졌기 때문에 멀리서도 잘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엘이디로 브레이크 등 위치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모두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단은 스크래치에 강한 이렇게 가니쉬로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도 볼까요?
다시.
자, 상당히 안쪽으로 깊숙하게 되어 있는 트렁크 공간 만나볼 수 있고요. 이 차량은 말씀을 드렸다시피 범퍼가 도넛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하단에 이제 도넛 형태의 본배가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적재 공간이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전체적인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깔끔하네요.
가성비 중고차 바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입니다. 하지만 차량 자체를 허투루 만들진 않았는데요. 상당히 고급스러운 자재를 많이 사용했고 디테일링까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실내 공간 보러 가실게요. 자, 에스엠 파이브의 뒷좌석 공간을 보시면 상당히 여유로운 중형차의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상당히 구조 또한 잘 빠졌고요. 시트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아이소픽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상태 아주 말끔한데요. 어, 뒤 보시면 이렇게 바구니가 양쪽에 달려 있어서요. 그래서 제가 이 뒤쪽을 살짝 이렇게 붙여봤는데, 아, 요거는 필요 없으시면 탈거가 가능합니다. 자, 에스엠 파이브 뒷좌석을 앉으시면 상당히 편안한 쿠션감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언뜻 보기엔 좀 딱딱해 보이는데 실제로 앉으시면 상당히 좋은 쿠션감을 만나볼 수 있고요. 가운데 에어컨 송풍구, 그리고 하단에 두 개, 에어컨 송풍구는 총 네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천장 상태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잘 이용해 주셨고요. 이쪽 라인들이 원래 좀 발이 닿는 부분인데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앞좌석도 가실게요.
자, 노바 엘피아이 모델 제가 앞좌석에 탑승했는데요. 역시 이 차를 타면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앞쪽으로도 시야가 상당히 좋고요. 측면 시야도 상당히 좋아서 운전하기 상당히 편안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가운데는 에이브이 시스템이 위치되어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 이쪽에 도어 락 버튼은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오면 문이 잠긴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단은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하단은 공조 시스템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저 핸들은 이렇게 카바를 놓으셨는데 아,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앉았을 때 또 어, 약간 버킷 시트 타입 같은 카바를 씌우셨어요. 앉았을 때 상당히 촉감이 아주 좋습니다. 어, 직접 오셔갖고 시운전까지 하시길 강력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하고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주행거리 보여드릴게요.
십오만 육천팔백오십칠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시인성 좋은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에스엠 파이브 같은 경우는, 어, 핸들 리모컨이 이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위치되어 있고요. 실제로 사용하시다 보면 상당히 편하다는 걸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와이퍼 레버는 상단에, 그리고 라이트 레버는 왼쪽에, 그리고 전동 접이식 스위치는 왼쪽에, 그리고 오토 윈도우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 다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에서는 역시 엘피아이 차량답게 상당히 정숙한 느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엔진룸 컨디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 아, 소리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요렇게 일정한 소리, 엔진 소리가 가장 좋은 차의 컨디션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푸득거리거나 망치를 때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한 타임베이스는 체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컨디션 좋네요.
네, 마음 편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엘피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연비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하체까지 탄탄하게 잘 구성이 되기 때문에 편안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운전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냉간시에 이렇게 주행을 해봐도 상당히 탄탄하다는 걸 느껴볼 수 있고요. 상당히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속으로 가다가 엑셀링을 살짝 하면요, 차가 숭숭 하고 잘 나가는 걸 느껴볼 수 있고요. 어, 엘피지 차량이라서 힘이 좀 약하지 않을까 하신 분들, 그거는 정말 옛날 말입니다. 자, 요즘 차들은 상당히 잘 나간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특히 이 차량은 더욱더 세팅이 잘 돼 있어서 더더욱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쭉 밟아주면요, 상당히 부드럽고 힘차게 나가는 걸 느껴볼 수 있고요. 전방에 방지턱 넘어볼게요. 아주 좋습니다. 자, 한 번 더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자, 아주 좋습니다. 자, 에스엠 파이브를 저희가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시야에 있습니다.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시야각이 정말 좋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우회전을 할 때에도 어, 사각지대가 거의 없다고 할 만큼 아주 좋은 시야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양쪽 사이드 미러도 상당히 좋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기도 좋고요. 그리고 본넷 라인도 상당히 잘 보이기 때문에 좁은 골목이나 그리고 전면 주차하실 때도 상당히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구도로입니다. 상당히 도로폭이 좋기도 한데요. 어, 에스엠 파이브는 운전하기 편하기 때문에 걱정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상당히 울퉁불퉁한 구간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차량 상당히 차분하게 잘 주행이 되고 있고요. 핸들 쏠림, 핸들 틀어짐 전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시 정차를 했는데요. 핸들 떨림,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알피엠 게이지도 딱 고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살짝 밟아볼게요.
자, 힘있게 쭉쭉 나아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고요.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쭉 가다가 여기서 급브레이크 밟을게요. 자, 급브레이크를 밟아도 핸들에 손을 닿지 않아도 틀어짐 없이 일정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 시운전 해봤는데요. 하체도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실까요? 네, 가성비 엘피아이 중고차 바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입니다. 하체 관리 상태는 어떤지 보러 가실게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 뒤쪽입니다. 탄탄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된 lower arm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쇼바 상태, 그리고 스프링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쪽은 바로 보조석 뒤쪽입니다. 아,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lower arm 상태 상당히 좋고 쇼바 상태, 스프링 상태, 링크까지 아주 말랑말랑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부자재를 아끼지 않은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undercoating 되어 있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방열 처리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 보이는 이렇게 깔끔하게 또 언더 커버까지 해놓은 모습입니다. 네, 이쪽은 바로 미션 쪽입니다. 뽀얗게 관리 잘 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운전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터짐 없이 말랑말랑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lower arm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쪽은 보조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좋고요. lower arm 좋고요. 타이로드 and bushing까지 아주 좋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가성비의 중형 세단, 그리고 유지비는 물론 유류비까지 상당히 저렴한 엘피아이 차량이었습니다.
거기에 도넛형 범퍼까지 가지고 있는 쓰기 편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차량, 이 차량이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